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출연의 출연자들이 각 방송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본인들의 예능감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그 중에서 단연 뛰어난 예능감을 보이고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지금 영탁입니다. 영탁. 자, 영탁은 경연에서 선을 이 위를 차지했지만 지금 대중 인기 면에서는 거의 진급입니다. 음원 차트에서도 자, 막걸리 한 잔, 그리고 진이야, 찐이야 이런 노래들이 상위권, 자, 아이돌 그룹의 노래를 제치고 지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요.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엄청난 입, 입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라디오스타에 출연을 해서 이 라디오스타는 엠비씨 라디오스타죠. 내일 밤 사월 일일 밤 열한 시 오 분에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 출연을 해서는 아주 김구라하고 자, 맞대결 입, 입담을 대결했다고 합니다. 맞대결이죠. 자, 거기에서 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대단한 김구라를 영탁이 누른 건 아니고요. 자, 상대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본인이 미스터트롯 인기 때문에 꿈이 산산조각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깜짝, 그 진행자들 깜짝 놀, 무슨 꿈이 산산조각이 났느냐 이렇게 <laughs> 김구라가 물어보니까 제가 연애를 하려고 하는 꿈을 갖고 있었는데 그 꿈이 산산조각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완전히 반전을 시켰죠. 자, 연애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솔직한 발언을 해서 자, 그 진행을 아, 주위를 깜짝 놀라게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영탁의 예능감, 입담은 이미 여러분들도 여러 차례 그 경험을 했을 겁니다. 뭐, 어, 방송 그 예능 프로그램에 또 참여를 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찬원하고 가, 이, 참여를 했는데 영탁이 이찬원에게 그 작곡을 해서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행자가 자, 아주 좋은 노래를 좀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좋은 노래는 못 준다.
아니 그러면 좋은 노래를 안 주냐 그러니까 아니다. 아주 좋은 노래를 만들어서 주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반전을 시켜서 아주 그 예능감, 뛰어난 예능, 예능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영탁의 말솜씨, 영탁도 사실은 십오 년 전서부터 가수 생활을 했습니다. 무명의 세월이 좀 길어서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아, 영탁도 예능감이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라디오스타에서 또 김구라와의 케미, 관계를 또 얘기를 해서 또 주변을 깜짝 놀라게 했죠. 십 년 전에 김구라와 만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 영탁도 가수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영탁은 무명 생활이라 이 내용을 기억하고 있었고, 김구라는 참 워낙 바쁜 연예인이기 때문에 옛날에 그 에피소드를 꺼내서 나 이런 적이 있어, 있다 그래가지고 김구라를 깜짝 놀라게 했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것이 내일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 그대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그 영탁의 솔직하고도 자, 예능감 있는 토크가 내일 라디오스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자, 영탁뿐만 아니라 자, 이 김수찬도 엠비씨 에브리원이죠. 거기에 비디오스타에 출연을 해서 끼를 만끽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모창 성대모사. 자, 그래서 그 김수찬의 개인 퍼레이드가 너무 인기가 있어서 앵콜을 여러 차례 받았다고 합니다. 자, 모창 그리고 성대모사 이런 것들 끼가 뭐 넘치죠, 김수찬이. 그런데 이 얘기를 물어보지 않을 수 없죠. 자, 일 대일 한곡 대결에서 왜 임영웅을 선택했느냐. 그래서 왜 영 점을 맞았느냐. 그렇지 않았으면은 결승전 칠 인에 들어갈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임영웅, 그때까지 최고의 지금 일 위 인기를 끌고 있는 임영웅을 선택했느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주 솔직한 얘기를 했네요. 사실 퀄리티 있는 무대, 아주 좋은 무대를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 영웅이 형을 뽑았다. 그때 당시에 김수찬이가 임영웅을 뽑았거든요. 선정을 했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참, 가수로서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한 건 사실이죠. 그런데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사실 영 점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다소 후회를 하는 거죠. 조금만 더 점수를 나왔으면은 자, 탑 세븐에 들어갈 수 있는 요 직전까지만 해도 육 위였습니다.
육 위, 일 라운드에서 육 위였는데 이 라운드에 영 점을 받는 바람에 팔 위, 구 위가 됐죠. 구 위가. 자, 이렇게 본인의 솔직한 심경을 토로해서 라-, 비디오스타죠. 자, 여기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 이 방송은 오늘 삼십일 일, 자, 화요일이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또 함께 출연했던 김경민 얘기도 재밌네요. 김경민도 자, 이십 세 김경민이 고향이 개, 충남 계룡시라고 합니다. 본인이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이후에 자, 자신의 고향인 계룡시에 프레카드가 무려 열다섯 개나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 몸값이 출연료가 사십 배나 올랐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에는 자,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출연료 없이 열정페이로 무대에 섰는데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이후에 자신의 출연료 몸값이 무려 사십 배나 올랐다고 그래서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자, 계룡시에 현수막이 열다섯 개 걸렸다고 그러니까 진행자 박나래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지난해 엠비씨 연예대상을 받은 직후에 우리 고향에서는 현수막이 여덟 개 걸렸다. 여덟 개. 일곱 개가 더 많다. 그러니 김경민의 인기가 자신의, 자신보다 높다. 이런 얘기를 해서 아주 그 폭소를 자아냈다고 합니다. 자, 김경민은 마지막 칠 위를 선정할 때 장민호와 겨-, 어, 저 발표 직전에 해서 아슬아슬하게 팔 위를 차지했죠. 별명이 앳된 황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주 폭발적인 무대 매너와 가창력이 뛰어나죠. 그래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야, 이 김경민도 자, 예능에 출연해서 자, 뛰어난 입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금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참가자들은 자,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초청이 지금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나가면 거의 뭐 시청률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뛴, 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몸값이 지금 엄청나다고 합니다. 여기저기서 지금 오라고 하기 때문에. 자, 그 중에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영탁 이야기, 그리고 자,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김수찬과 김경민 이야기. 자, 비디오스타에는 어, 그렇죠. 결승전에 진출하지 못한 칠 인이 출연을 했죠. 거기에 보면 영기, 유지광, 나태주, 노지훈, 신인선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이들도 자, 화려한 예능감을 보여줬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디오스타, 자, 오늘 밤입니다. 여덟 시 반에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방송이 되는데 이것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최근 논란이 되고 있던 그 미스터트롯의 탑세븐들에 대해서 케이비에스 피디가 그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사람들은 앞으로 케이비에스 출연할 생각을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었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미스터트롯의 공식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 측에서 공식 입장을 밝혔네요. 영탁은 물론이고 케이비에스 측에서 이렇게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의 케이비에스 방송 출연을 못하도록 하겠다 하는 얘기는 전혀 사실과 관계가 없다. 즉 추측성 보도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논란이 많이 됐었죠. 특히 그 영탁은 앞으로 케이비에스 출연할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케이비에스 피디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되죠. 만약에 그런 사실이 있다면 이거는 내가 봐서는 어, 미스터트롯의 인기를 질투한 피디의 얘기라고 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감정적 발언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데, 어쨌든 그 이 지금 미스터트롯 탑세븐을 관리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라고 하는 기획사에서 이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어, 밝혔습니다.